3번 문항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글의 순서로 알맞은 건데 우선 박스에서 주어질 수 있는 내용을 파악한 다음에 A, B, C를 활용해가지고 문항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들어갔더니 fossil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A는 화석이죠, 여러분. 화석들은 were the best, easiest way. 최고고 쉬운 방법이야. 뭐 할 수 있는 방법인지에 대해 설명 나왔네. To correlate between rock이죠. 바위들 사이를 correlate 할 수 있어. correlate라는 게 상관관계라고 하죠. 연관성을 보여줄 수 있어. 그러니까 바위와 바위 사이의 연관성을 보여줄 수 있는 최고고 가장 쉬운 방법인 것 같아. 근데 어떤 바위인지 설명 나와 있어. That did not touch each other directly. 서로가 직접적으로 만나지는 않았던 바위들을 연관성을 보여주는 가장 최고의 쉬운 방법인 것 같아. 화석이란 그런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Some species of fossil life. 화석 생명의 몇몇 종들은 발견되어져 many locations around the world. 세계 곳곳에 많은 장소에서 발견되어지고 그래서 형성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A가 1번, A가 2번. 중요한 지표를 형성할 수 있어. In geologic record니까 지질학적인 기록의 중요한 마커인 것 같아. 즉, fossil이라는 것은 rock하고 rock을 연결해 주는 게 fossil이에요. 다른 말로 이걸 우리 지금 correlate라고 하잖아요. 연관성을 보여주는 게 fossil의 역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fossil이 다른 말로 하면 지질학적인 기록의 마커가 되고 있다니까 저는 그냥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갈 것 같아요. Geologic record를 하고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A부터 들어가 볼게요. A를 들어갔더니 The largest section of geology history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질학적인 역사의 가장 큰 구역은 were further divided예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거 지금 주황색으로 표시를 하자면 further라는 게 더 추가적으로 쪼개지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에 쪼개지다의 개념에 추가로 더 쪼개진다라는 개념이 나와야 되는데 앞에 박스를 보면 쪼개지다가 안 나와서 A는 그렇게 안 되는 것 같아요. A는 무조건 먼저 올 수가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럼 들어갑시다. 그냥 저 A 보면 다 해석할래요. 가장 지질학적인 역사의 가장 큰 구역은 더 추가적으로 쪼개져 small section으로 작은 구역으로 쪼개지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and so 기타 등등인데 구문 하나 보시면 from A to B예요. Era, period, epoch이 되죠. 저는 솔직히 단어들은 모르는데 그냥 큰 개념에서 쬐깐한 개념, 뭐 epoch보다 period가 큰 개념, era가 period보다 큰 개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수업 시간에서 조금 더 하면 뭐 대기세라고 하던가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쵸?
그럼 봅시다. 그냥 대, 뭐 그냥 기, 세인데 그냥 큰 거에서 작은 걸로 쪼개진다. 라고 쪼까는 부분 쪼개진다고 했으니까 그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for century, 수세기에 걸쳐서 debate raged, 토론이 raged, 격렬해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In the scientific community, 과학적인 지역사회, 과학적인 사회에서 토론이 격렬히 맹렬히 계속되었다. 근데 어떤 토론이냐고 하냐면 over에 괄호 열어서 끝까지 가로 닫을게요. 다시 말하면 이게 어떤 토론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이제 debate over가 되는 거니까 how much time was represented, 얼마나 많은 시간이 표시되어지는지 이런 지질학적인 구분으로 얼마만큼의 시간이 지질학적 구분에 의해서 나타내어지는지, 다른 말로 하면 지질학적인 구분이 지구의 시간을 얼마나 정확하게, 얼마큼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지 토론이 계속되고 있는 것 같아. 그럼 봅시다. 첫 번째 A에서 들어갈 거 보면 아, 우리는 further, 제가 살려달라고 했어요. 추가적으로 나누는 거야. 추가적으로 나누는데 조금 더 smaller section으로 나누는 거야 라고 이렇게 잡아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무슨 토론이 지속이 됐대. debate가 raised 됐대. 근데 이 debate가 뭐냐면 얼마나 많은 시간이 지질학적 구분에 의해서 나타내어지는지, 즉 다른 말하면 지질학적 구분이 얼마나 많은 시간 나타내는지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갑시다. B 들어갈게요. B 들어갔더니 with the development of a radio dating method이에요. radioactive라는 게 방사능 연대 측정이잖아요. radioactive date가 방사능 연대 측정 방법의 발달을 가지고, 근데 문제는 A죠. Those relative time marker예요. 그러한 상대적인 시간 지표래요. 상대적인 시간이라는 개념이 박스에서 아직 안 나왔어요. 여러분. 마커란 단어는 분명 있었죠. 근데 상대적인 시간에 대한 그러니까 B도 맨 처음은 올 수가 없습니다. 해서 갑시다. 방사능 연대 방법을 발달에 의해서 발달을 가지고 그런 상대적인 시간의 지표가 convert, 전환될 수 있었다. 뭘로? 절대적인 걸로 전환될 수가 있었다. relative에서 뭐로? absolute로 전환되어지구나. 예를 들어 접속사 하나만 표시할까요? 예를 들어서 that the oldest known rock, 가장 오래된 바위래. 오래됐다고 알려진 바위, 지구상에서는 3.96 billion year old래요. 제가 정확히 계산 안 할게요. 3.96 billion old고 and the Cretaceous Tertiary라는 밑에 나오죠. 백악기 3세기의 경계에는 놓여 있다. 66.5 million years ago다. 라고 하면 그냥 나는 어떻게 표시를 할 거냐면 빨간색으로 아, 절대적인 수치로 바뀌었네. 상대적인 게 아니라 절대적인 수치로 바뀌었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냥 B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제가 빨간색으로 쓸게. 녹색 끝났으니까. B 방사능 연대 측정 방법이 들어왔어. 방사능 연대 측정 방법이 뭐에서? 상대적에서 절대적으로 바꿔줬어. 이게 끝이야. 내가 보기엔 이것만 캐치하면 될 것 같아. 그러면 A도 안 되고 B도 안 되니까 박스에서 가장 우선순위는 C가 되는 거죠. 제가 안 되는 이유는 주황색으로 표시했으니까 한 번 더 깊게 생각을 해보세요. 상대적인 시간은 was broken to section, 구분으로 나눠진다. 나눠진다를 약간 너희를 낚으려고 이 말이 뭐 이거랑 똑같지. Was divide into랑 똑같은 거야. 쪼개졌다가 나눠진다니까. 아, 이게 첫 번째 쪼개지는 거구나. 근데 divide라는 게 나눠졌다니까. 뭐에서 암석 기록의 변화에 의해서 나눠진 구분으로 쪼개집니다. 상대적 시간은 그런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암석의 변화야. 예를 들어서 막 암석이 이렇게 지표라고 했을 때, 난 이제 지구과학 너무 오래 배워서 모르겠지만, 암석이 이때는 있었고 이때는 있었고 이때는 있었는데 여기는 없고 여기는 했으면 아, 이 시기에 뭔가가 일어났구나. O하고 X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네? 라고 생각을 하면 되잖아. 그런 것처럼 봅시다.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다시 설명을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time이에요. 어떤 time인지에 대해서 말한다면 when many species apparently were extinct. 뭐 했을 때 많은 종들이 명백하게 go extinct, 멸종이 됐대요. 멸종이 되었을 때 since their fossil were no longer found in 하는 거죠. no longer에 세모치고요. 뭐냐면 제가 when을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돼. when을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표시를 해야지 깔끔하게. 미안하다. 많은 종들이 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뭐라는 이유로 뭐기 때문에 화석이 더 이상 그 younger rock 젊은 층이라는 거죠. 그럼 다시 이 말이 맞겠네. 젊은 층. 새로 된 층에서는 더 이상 보이지 않기 때문에 많은 종들이 명백하게 멸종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럼 다시 설명을 해볼까? 여기가 별표가 쌓이고 있고 별표라는 게 화석이 존재를 해서 쌓이고 있어요. 근데 어느 층부터는 별표가 보이지 않아요. 아, 그럼 이 빨간색 층에서 별표는 extinct 됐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서 for example 또 나오네. This is why 이렇게 나오면서 for example 한번 하고요. 이것은 이유입니다. 왜 무슨 이유냐면 이 dinosaur 공룡의 멸종이 놓여져 있어요. 직접적인 백악기 제3기예요. 별표를 공룡이라고 한다면 얘는 백악기 3기가 된다는 거죠. 3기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 경계는 나타내졌어요. was set이죠. 설정되어졌어요. To mark their loss예요. Their은 공룡, loss는 extinction이 되죠.
그 공룡의 멸종을 표시하기 위해서 설정되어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러면 먼저 여기서 들어왔던 게 그 상대적인 시기구나라고 이야기해서 상대적인 시기 제가 표시를 안 했었어요? 아, 안 했네. 상대적인 시기 제가 보라색으로 표시를 할게요. 상대적인 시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여기 상대적인 시기 있었잖아요. 상대적인 시기는 쪼개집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힌트 첫 번째 제가 이제 녹색으로 표시를 하면 쪼개진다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암석의 변화다. 암석의 변화 그림으로 한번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가 1번입니다. 그러면 C가 1번인 건 확실히 제가 이유를 잡아드렸죠. A냐 B냐. 그럼 어디로 갈래? C에서 B 갈래? C에서 A로 갈래? 라고 했는데 이 논쟁을 설명할 수 있는 거. 이제 내 말은 논쟁. 이 논쟁을 설명할 수 있는 게 엔딩 부분으로 가기에는 어색하다는 거죠. 쪼개진 다음에 추가적으로 또 쪼개졌어 하는 게 글씨적으로 글의 의미상 더 깔끔하다는 거죠. 상대적인 게 쪼개졌습니다. 그러면서 공룡의 멸종이 됐는데 근데 더 쪼개질 수 있어요. 작은 구역까지. Era, period, epoch까지 할 수 있는데 논쟁이 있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이런 쪼개짐이 얼마나 많은 시간을 나타내 주는 거야? 너가 상대적이라고 했는데 그럼 그 시간은 정확히 얼마야? 라고 했었다는 거죠. 이 질문이 이거가 되죠. 미안해. 다시 지우고. 이게 이렇게 되는 거고 그 질문이 이거라는 거죠. 그래서 정확히 시간이 얼마야? 라고 했을 때 구체적인 시간을 말해줘 했을 때 방사능 연대가 절대적인 시간을 도입을 했다. 시간을 정확히 알려준다. 얼마만큼의 시간인지 상대적인 개념이라 절대적인 수치로 알려줬다더라 라고 해서 순서는 어떻게 가냐고 하냐면 C, A, B로 간다더라. 우선 3번과 4번, 이제 4번도 좀 이따 하겠지만 문장 삽입과 순서는 어떻게 하면 단서를 캐치하는 능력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순서를 A, B, C 차근차근 잡고 힌트를 잡아가면서 어차피 할 거니까 하지만 여러분의 스타일의 경우에서는 A가 아니면 바로 제끼고 B가 아니면 바로 제끼고 C부터 해석을 한 다음에 단서를 찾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수업 시간에도 마찬가지지만 A 해석 다 하고 B 해석 다 하고 C 해석한 다음에 단서를 한번 조합하고 정리하는 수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시간을 단축하면서 꼼꼼히 해석하면서 문제를 맞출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을 본인만의 방법을 구축하시는 게 3번, 4번을 장기적으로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선생님은 3번을 여기까지 하고 4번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4번에서 볼게요.
4번 문항 들어갈게요. 주어진 문장 삽입하는 거예요. 박스 먼저 분석하고 밑에 요인들 분석하도록 합시다. 박스 들어갔더니 any definition이 주어예요. 누가 봐도 주어인 것 같고 동사를 봤더니 쭉 갔더니 that are would be가 동사가 되는 거죠. 이렇게 들어갔을 때 먹는 것과 움직이는 게 대한 정의예요. 근데 어떤 움직임이냐면 이렇게 쭉 가로 닫아주는 거죠. 우선 이거 보였으면 좋겠어요. enough to가 보여야 되는 거고 encompass가 뭐 수반하다, 포함하다 라는 뜻이니까 그냥 내가 보기에는 그냥 이 정도 include 우리가 아는 거 뭐 involve, include 이런 거 되죠. 그러면서 단서 하나 첫 번째 체크해 주세요. such의 동그라미. 그런 a range of meaning, 그런 그냥 a lot of meaning, 많은 의미를, 많은 그러한 많은 의미를 포함할 정도로 충분히 넓은 먹는 거랑 움직임에 대한 정의는 사실상 useless, 쓸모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다시 말해서 정의에 대한데 다양한 의미를 포괄할 만큼 충분히 폭넓은, 충분히 broad, 넓다고 했으니까 먹기와 움직임에 대한 정의도 정의 자체가 useless하다라는 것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빈칸에 들어갈 거예요. 먼저 첫 번째 단서, 제가 단서 다시 주황색으로 표시를 할게요. such가 쓰였다는 것은 그러한 다양한 의미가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such로 지칭할 수 있는 거다. 그 다음에 넣어줘야 된다 라는 것을 캐치를 하시고 그 다음 부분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봅시다. 많은 생물학자들은 참을성이 없어요. 뭐에 참을성이 없냐고 하냐면 질문이요. What is life? 생명이 뭡니까? 라는 질문에 참을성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그들은 point to 지적해요. 과거의 시도를 지적해요. 어떤 과거냐고 하면 to blah blah부터 여기까지 가로 닫고 and 다음에 tell us가 2번이에요. 여기까지 잡았죠. 그 다음에 숙어 하나 또 합시다. 여러분 이것도 많이 나왔어요. 보기에서나 말고는 distinguish A from B, A와 B를 구별하다. living 뭐 생물과 non-living 무생물을 구별하려는 과거의 시도를 지적했어요. 전통적으로 유기체들은 말해지고 있네요. 뭐라고? To eat, breathe, excrete, grow, move, respond to stimuli, reproduce. Eat, 먹고, 숨쉬고, excrete, 배설하고 밑에 뜻 나왔죠? grow, 자라고, move, 이동하고, 자극에 반응하고, 재생산, 다시 말해 번식하고 이런 거라고 해서 이런 것들을 하는 과거의 시도를 지적을 했고 그리고 우리에게 말했어요. 꽤 정확하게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그러한 시도, 여기서 똑같이 그러한 시도, 이 시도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시도는 have proved 증명되었다. inadequate 불충분하다. adequate가 충분해. enough랑 똑같은데 in이 붙었으니까 불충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이때까지 뭐라고 했냐면 생명학자들이 생물과 무생물을 그냥 이렇게 하려고 했어요. 단어 이게 됐네요. distinguish를 하려고 했어요. 구별하려고 했는데 이거를 일종의 attempt라고 하죠. 시도였는데 이 시도가 inadequate가 되죠. 불충분했어. 충분하지 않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까지가 앞에 내용이고 이제 들어갈래? 문장 삽입 어디가 맞겠니? 이거를 캐치를 하는 거지. The reason why they have proven inadequate is simple. 이유인데 왜 그들이 증명해 온 것, 그들이 불충분하고 증명하다는 것은 꽤 간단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다른 말로 하면 이 시도들, attempt가 불충분하다고 증명했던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여기 앞에 부분을 이어서 해줬기 때문에 1번 들어갈 자리는 확실히 없는 것 같아요. 제끼면 되죠. 합시다. eating이 이제 나와요, 여러분. 사실 2번 다음 eating이 이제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아니라는 거죠. 여기까지 됐을까요? 그럼 들어갑시다. Eating은 involve widely different process. 먹는 것은 사실상 꽤 다른 과정이야. Oak tree와 weasel에서 oak tree는 무슨 나무가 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정확히 나무라고만 했어. 오크라고 나도 잘 모르게 넘어갈게. 그 다음에 weasel은 족제비가 됩니다. 밑에 뜻 나왔을 거예요. 즉 족제비와 나무 사이에서 꽤 다른 과정이다. Weasel은 move한다. 그럼 move도 이제 등장하잖아. Eating가. 그럼 3번도 제껴. 족제비는 방법으로 움직여. 나무들이 움직이지 못하는 방법으로 움직여. 그리고 기타 등등이야. 나무랑 족제비는 달라. 다르니까 약간 이 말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녹색으로. 달라. 왜냐면 오크는 할 수 없지만 애들은 할 수가 있어. 갈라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4번 들어갔더니 그들은 적용됩니다. 많은 무생물에도 적용이 됩니다. 생물뿐만 아니라 무생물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 족제비가 앞에 나오는 weasel은 they는 weasel밖에 없는데 족제비가 생물뿐만 아니라 무생물에도 적용된다고 라고 하는 일종의 항상 요즘에 흔한 패턴이에요. 대명사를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이 they가 말이 안 맞다. 앞에 weasel이 있는데 weasel을 가리키는 게 말이 안 맞다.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될 수밖에 없다. 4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they는 뭐가 되냐고 하냐면 정확히 definition의 they가 되는 거죠. 그러면 4번 들어가기 전에 문장 다시 넣어볼까요? 움직이는 것과 먹는 것, 움직이는 것과 먹는 것. 다시 말하면 제가 하늘색, 어떤 다른 색, 주황색, 아, 뭐, 아무거나 하자. 주황색으로 지칭을 했을 때, 먹는 것과 움직임, 여기 먹는 것, 움직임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주셔야죠.
이런 정의는 뭐뿐만 아니라 as well as 해석 살려야지. 중딩 때 배운 거야. 생물뿐만 아니라 무생물에도 적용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and however broad we made our definition, 아무리 넓을지라도 우리가 우리의 정의를 만든 게 아무리 넓을지라도 이렇게 되는 거고 사실상 there would probably still be living thing, 유생물이 있더라. 근데 to which they would not apply, 적용되지 않는 생물도 존재를 한다. 그러면 다시 할게요. 4번에서 박스에서 했던 내용이 여러분 제가 다른 색으로 칠해 볼게요. 보라색으로 할게요. useless하다고 했어. 정의. 그럼 여기 합시다. 정의, definition이 그냥 다 필요 없고 useless에 첫 번째 하고 싶은 말 여기 있잖아. 왜 구별할 수가 없냐 하면 너무 넓으니까 밑에 첫 번째 하고 싶은 말 생물뿐만 아니라 무생물에도 존재를 해. 생물과 무생물에 둘 다 하는 거면 무생물이면 다른 말로 이 말이죠. 다 적용이 된다면 구별하지 못해. 두 번째, 아무리 우리가 만든 게 우리 정의가 만든 게 넓을지라도 적용되지 않는 생물이 존재를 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면 아 그냥 이런 거지. 생물에도 적용되지 않는 생물이 있어. 예외가 있다는 거죠. 그 정의가 적용되지 않는 생물이 존재하는 것 같아. 예외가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까지 됐을까요? 그 다음 거 들어갑시다. 마무리 들어갈게요. Clear the quest for clear distinction between living and non-living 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애가 동사죠. 생물과 무생물 사이에 명확한 distinction, 구별에 대한 quest, 추구, 뭐 요청, 이거는 항상 pointless하다. 뭐랄까, 무의미하다. pointless 약간 이런 의미잖아. meaningless. 제가 스펠링을 그만 날려보낼 뻔했죠, 여러분. meaningless하다, 무의미하다. 부정이에요. Say the 라고 비판자들이 말했고요. 그래서 따라서 waste of time이야, 시간 낭비야 라고 이야기해서 마이너스죠. 무의미하니까 시간 낭비겠죠. 뭐 하는 게 이런 질문을 더 깊이 consider, 고려하는 게 시간 낭비야. 이것들 때문에 meaningless 한 거고 시간 낭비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확실한 구별은 어려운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생물과 무생물을 구별하려고 했어. 과거에 시도를 했다? 하지만 뭐야? 처음에는 시도를 했으나 이게 자체가 불가능해. 생물과 무생물은 다 적용되는 경우도 있고 적용되지 않는 생물도 있어. 확실한 구별은 불가능하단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요즘 트렌드로 나오는 문장 삽입에 대명사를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제가 14강가? 그것도 문장 삽입이죠. 이것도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한 번씩 이런 유형도 캐치해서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선생님 여기까지 하고 이제 마무리하고 그 다음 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